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덟 번째 챕터 영상시 만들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슬라이드의 종류를 변경하기 위해서 홈 탭의 레이아웃에 빈화면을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림을 하나 삽입해 보도록 할 거예요. 삽입에 그림으로 들어가셔서 예제 파일이 있는 폴더로 이동하신 다음에 사랑이라는 그림 파일을 찾아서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중간에 자, 이렇게 삽입이 되어지는데 여러분 이 배경은 크게 만들어서 점점 오른쪽에서 왼쪽에 있는 그림이 보이도록 애니메이션 지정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더 크게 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이 선택된 상태에서 서식 탭에 높이를요 19.05로 입력하시고 엔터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커졌는데요. 자, 얘를요 드래그해서 오른쪽에 위에 있는 끝이 이 슬라이드의 오른쪽 위에 끝과 딱 맞아 떨어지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이 이 슬라이드 바깥으로 나가는 거 맞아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텍스트 상자를 삽입해 보도록 할게요. 삽입에 텍스트 상자 그림을 클릭하시고 글자를 입력할 부분을 클릭하셔서 글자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입력하시고 자, 텍스트 상자의 가장자리를 선택한 상태에서 글꼴을 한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글꼴로 자, 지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이 텍스트 상자의 위치를 조정하기 위해서 자, 텍스트 상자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서식 탭의 크기의 자, 이 부분 대화 상자를 클릭하셔서 열어주시고 위치라는 곳으로 이동하셔서 이 텍스트 상자의 가로하고 세로의 위치를 자, 원하는 위치. 자, 여기서는 가로를 10.4cm, 세로를 3.27cm. 자, 기준은 왼쪽 이 모서리에서 가로를 10.4cm 위치, 세로는 왼쪽 모서리를 기준으로 3.27cm에 있는 위치에 자, 요 텍스트 상자가 자, 들어가도록 이렇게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우리 이제 하트들이 LOVE라는 이 하트들이요, 이렇게 움직일 건데 각각의 하트들의 위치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에 도형으로 들어가셔서 자, 하트 도형을 선택하시고 자, 사랑은 글자 왼쪽에 자, 적당하게 자, 드래그 하셔서 서식 탭에 도형 스타일의 자세히 버튼을 선택하셔서 자, 원하는 스타일을 선택하시고 홈 탭으로 가셔서 원하는 글꼴의 글자 색을 흰색으로, 글자 크기는 조금 더 크게 지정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L이라고 입력해 보도록 할까요? 자, 얘를요, 동일하게 복사해 보도록 할 건데, 자, 컨트롤 키 누르고 드래그 하셔서 각각 이렇게 세 개를 슬라이드 바깥에서 시작할 거예요. 얘네들은. 그렇기 때문에 바깥에다가 세 개를 복사해 주시고 각각 글자를 O, V, E라고 입력하시고 자, 도형들을 선택하셔서 우리 위에 동그란 초록색 동그란 부분에서 회전할 수 있었어요. 회전하시고 사이즈를 적당하게 조절해 주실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위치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지정을 하기 전에 우리는 지금 이 그림이 슬라이드 바깥으로 나가버렸어요. 그런데 얘네들이 이렇게 이렇게 흐르다가 이 슬라이드 바깥으로 나가버리면 글자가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슬라이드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보기 탭에 눈금선에 체크를 하시면 우리 여기 슬라이드가 있는 곳까지는 눈금선이 이렇게 표시가 된답니다. 그래서 이따가 이렇게 우리 이 하트를 끌어줄 때 요 빨간 선 바깥으로 끌어주시면 하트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자, 먼저 O부터 애니메이션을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하시고 도형을 애니메이션에 애니메이션 자세히를 선택하셔서 자, 아래로 좀 내려주신 다음에 이동 경로에 사용자 지정 경로를 선택해 주시고요. 자, 얘를요, 여기서부터 움직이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그리시면 연필 모양으로 바뀌어요. 자, 그래서 여기 눈금선 바깥으로 나가면 안 돼요. 한 요쯤에 딱 두시면 자, 이렇게 그려지는데 아직까지 선이 이렇게 따라다니죠. 자, ESC키 눌러주시면 그렇죠. 자, 이렇게 O가 내가 그린 경로대로 애니메이션이 지정이 되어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온 다음에 회전되는 애니메이션을 추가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애니메이션 추가에 강조의 회전, 노란색 회전이에요. 자, 선택하시면 자, 이렇게 회전 애니메이션도 추가가 되어집니다. 자, 이번에는요, 각각 V하고 E도 마찬가지로 경로를 그려주고 회전 지정해주고 각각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V를 선택하시고 애니메이션 탭에 자세히에 자, 이동 경로의 사용자 지정 경로를 선택하셔서 자, 이 V를 드래그 하시면 연필 모양이 나타나요. 자, V가 멈추고자 하는 부분에 딱 위치시키시고 ESC 키 눌러주시면 자, 되시겠죠? 자, 이 상태에서 애니메이션 추가에 강조에 회전을 선택해 주세요. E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세히에 이동 경로의 사용자 지정 경로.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위치대로 조절하셔서 두시고 ESC 키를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경로가 지정이 되고 또다시 애니메이션 추가에 강조의 회전 클릭해 주시면 자, 각각 우리가 OVE에 6개의 애니메이션이 들어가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이번에는요, 이 배경을 선택하시고 이 배경이 움직여야 되거든요. 자, 얘가 오른쪽으로, 이 배경이 이 슬라이드 쪽으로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자, 선택한 상태에서 애니메이션의 자세히에 자, 우리 이동 경로에 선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자, 선택하시는데 요걸 지정하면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단 말이에요. 자, 효과 옵션을 선택하시고 오른쪽을 선택하시면 자, 얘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이 되는데 자, 여기서는 좀 더 많이 이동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동 경로가 선으로 된 경로가 있는데 이동 경로를 선택하셔서 이 흰색 동그라미 조절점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자, 이렇게 양쪽 화살표 모양으로 바뀌는데 드래그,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셔서 자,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면 자, 이렇게 삐뚤삐뚤하지 않도록 자, 바르게 이렇게 이동하실 수 있어요. 저는 여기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부분까지 여기까지 마우스를 떼주시면 자, 미리 보기 눌러보도록 할까요? 자, O 와서 회전하고 V 와서 회전하고 E가 날라와서 회전하고 그 다음에 배경이 이렇게 움직이게 자, 지정이 되어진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요. L이라는 요 하트 있어요. 자, L 하트를 선택하셔서 얘를 먼저 나타내 줄 거예요. 확대되면서 나타내도록. 자, 우리 애니메이션의 자세히에 확대 축소 하시면 자, 확대되면서 나타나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이 L은요. 우측 위에서 자, 이렇게 경로를 따라서 나타나는 자, 이동 경로 애니메이션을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자, 여기 애니메이션 이곳에서 이동 경로를 지정을 하면 좀 전에 넣었던 우리 이 나타내기가 사라집니다. 반드시 애니메이션 추가로 들어가셔서 자, 이동 경로의 사용자 지정 경로, 자, 우측 위에서부터 이렇게 드래그해서 자, 이렇게 오른쪽 위부터 이렇게 흐르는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겠지요. 자, 그 다음 텍스트 상자의 애니메이션 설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셔서 자, 이 텍스트 상자는요. 자, 우리 애니메이션 탭에 나타내기에 밝기 변화를 자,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되셨으면 자, 우리 슬라이드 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F5키를 눌러주시면 지금은 클릭했을 때 나타나고 또 클릭해야 회전하고 클릭했을 때 나타나고 회전하고 클릭했을 때 나타나고 회전하고, 자, 요런 식으로 각각 지정이 되어져요. 자, 그런데 이제 얘네들이 자동으로 나타나되 재생시간과 지연시간을 설정을 해서 좀 더 멋있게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위에 있는 O, 우리 이동 경로 O를 선택하시고 Shift 키로 우리 하트 L, 우리 이동 경로 지정한 부분까지 우리 텍스트 상자 애니메이션 지정한 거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선택하신 상태에서 자, 얘는 애니메이션의 시작에 클릭할 때가 아니라 이전 효과 함께 자, 애니메이션이 지정되도록 설정하시고, 자, 마지막 텍스트 상자는요. 얘네들 다 지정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전 효과 다음에 재생되도록 설정해 보도록 할게요. 이 상태에서 F5키를 눌러보시면 나머지는 다 이렇게 텍스트 상자만 나중에 나타나고 얘네들이 한꺼번에 나타나서 좀 너무 이상한 것 같아요.
자, ESC 키 누르셔서 자, 5 첫 번째 거 선택하시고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2, 5V2 먼저 자, 재생 시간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보이실 거예요. 애니메이션 탭에 지금 2초라고 되어 있어서 너무 빨리 진행이 됩니다. 자, 얘를 한 12초 정도로 재생 시간을 변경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기서 V만 따로 컨트롤 키 눌러서 딸깍 선택하셔서 V만 선택하셔서 우리 5는 슬라이드 쇼 실행했을 때 바로 움직이기 시작하고, 자, 우리 V는요 5초 뒤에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얘를 5초로 지연 시간을 5초로 자, 엔터 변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2는요. 자, 선택하시고 컨트롤이나 Shift 키 누른 상태에서 2를 선택하시고, 자, 얘는 지연 시간을 한 7초로 설정. 자, 이번에 여러분 요 그림 3, 요 배경은요, 재생 시간을 한 3초로 변경해 주시고 지연은 12초 후에 움직이도록, 자, 요렇게 그림 3을 요렇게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하트, 나타나는 하트 L. 자, 얘는요, 선택하시고 재생 시간은 1초로 지정하시고 지연은 10초 뒤에 슬라이드 쇼가 시작된 지 10초 뒤에 자, 실행이 되도록 설정해 주시고, 자, 여기 밑에 L의 경로 부분, 자, 선택하셔서 자, 얘는 재생 시간은 5초로 지정해 주시고 지연은 10초 뒤에 자, 슬라이드 쇼가 재생이 시작되도록 자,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F5 누르셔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요런 우리 애니메이션, 자, 프레젠테이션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저장해 보도록 할게요. 자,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자, 여러분 저장하고자 하는 폴더로 들어가셔서 영상시라고 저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비디오 만들기 해볼까요? 동영상 파일로 저장하기 위해서 파일에 저장 보내기를 선택하시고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하시고 다시 비디오 만들기를 클릭하셔서 자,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원하는 폴더로 들어가셔서 파일 이름을 영상시라고 지정하시고 저장 하시면 자, 이렇게 비디오를 만드는 중이라고 나타납니다. 자, 요게 끝까지 가득 차면 동영상 파일이 저장이 되어지는 거겠죠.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